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예랑입니다. 오늘은 아빠와 함께
어쩔 수 없이 캔디 탈출을 하는 건가요?
캔디랜드예요.
아, 캔디랜드예요?
캔디랜드에서 까까랑 아이스크림이랑 사탕, 캔디를 엄청 많이 보이던데 안녕하세요.
아빠,
네, 안녕하세요.
이거 탈출하는 거예요.
예랑아빠입니다.
이것도 탈출하는 거예요.
네네, 탈출하는 거예요?
아빠 뒤에 나를 밀고 있어.
다른 친구도 떨어진 것 같아.
잉. 아빠 이건 헨젤과 그레텐이야.
그라탱?
진짜 들어가 있어. 진짜 별거.
아니, 헨젤과 그라탕?
진짜 별거. 그렇당이라지.
아빠 저쪽으로, 저쪽 가요.
아빠 그쪽 아니야. 여기로 와야지.
저쪽 가요.
아빠 나무, 어디로?
저쪽 가요.
아, 저쪽으로 나가는 거야?
여기 검정 부분.
어.
사탕이다.
또.
회오리 사탕. 회오리 사탕.
이거 탈출이야. 탈출맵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점프 점프 해가지고 캔디 구경하는 거야.
이쪽 밖에서 탈출하는 거네.
아, 캔디 구경만 하는 거야?
아, 이 막대기 밟을 수 있어.
이쪽 밖에서 탈출하는 거네.
이거, 하랑이가 좋아하는, 막대, 뭐?
아, 기다려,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따라 딱딱딱, 딱딱딱딱딱딱딱, 딱딱이 딱딱딱, 따가닥딱딱, 따가닥딱딱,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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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따가닥 딱따가닥 딱따가닥딱딱.
나 죽었어. 딱 해가지고 기다려. 진짜.
이거 음악이 안 나오니까 아빠 대신 음악을 넣어준 거야.
왜? 그래. 음악을 조금 켜볼까요?
아니요, 키지 마세요.
알았어요.
네. 아빠 음악이 싫은가요?
네.
왜요? 이건 초콜릿이야.
초콜릿 과자인데? 과자야, 과자. 아빠!
초코샌드. 어?
이것은 쿠키오야.
어.
아이스크림 쿠키오.
쿠키요?
아빠, 초콜릿은
빵또아도 있어.
어.
아빠, 근데 이거
초코바로
아, 어.
빵또아도 있어.
그럼 빵또아 초코인가 봐, 빵또아 초코. 이건 뭐야?
빵또.
이건 그냥 초콜릿?
네, 그냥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아빠 따라해봐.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오, 오레오네. 하예리가 좋아하는 오레오가 나왔네.
오레오는 우유랑 먹어야 맛있죠.
그래서 밑에 우유가 깔려있네.
여기 우유가 샹 쏟아져 있죠.
그러면 먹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오레오는 우유랑 먹어야 맛있죠.
띠리링 통과.
요, 쪼꼬가 부르던데.
이거 뭐 스키틀즈야.
이거 비틀즈. 한국어로는 비틀즈.
스키틀즈.
이거
비틀즈도 있고 이거는 스키틀즈.
응.
이거 초콜릿인데.
근데 겉은 딱딱하고
이거 초콜릿.
이거 초콜릿인데.
속은 좀 말랑말랑한 그거네.
젤리 같은 거, 젤리 같은 거.
맞아, 맞아.
이거 뚜이.
젤리.
뚜이.
젤리랑 비슷해.
저도 이거.
이건 뭐지?
시리얼이야, 시리얼. 초코 시리얼, 이건.
그래. 그런가 봐.
초코, 초코 시리얼, 초코 시리얼, 초코, 초코 시리얼!
우리 집에 이거 밟고 있는 거 독고지예요.
잉, 아빠 나 다리만 남기고 죽었어.
근데 이거 저거 같아.
뭐?
저거 같아. 뭐냐면, 동전 초콜릿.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동전 초콜릿.
우와, 이거 맛있겠다.
그 초코 시리얼인 거 봐.
맛있겠다.
동전 초콜릿처럼 생겼어. 이거는 여러 가지 과일 맛 시리얼 봐.
코아다, 코아, 코코아, 코코아.
저쪽에 들어가요.
얘랑 누나가 아직 안 와서 기다려야 돼.
예모록, 예모록, 예모록! 야!
너무요, 달모요.
여기에 엄청 달콤한 것들이 엄청 많네. 그치?
네. 다음에는 뭐가 나올지가
으!
근데 누나가 지금 달콤함에 빠져서 통과하기를 싫어하나 봐.
아, 왜? 아, 나도 통과하고 싶은데 계속 죽는다고.
우유에서 나오면 안 되네.
그렇지. 근데 우유는 누가 좋아하죠?
나!
무지개 시리얼! 무지개 시리얼! 딱 무지개 시리얼. 아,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아빠, 안녕.
올라왔다! 예.
아빠는 지나가고 있어. 이건 뭐야?
내일이네.
이거는, 이거네, 쪽쪽 빨아먹는 그 초콜릿.
미질러? 아, 쪽쪽 빨아먹는 초콜릿이야, 이거?
응.
근데 빨간색이 빨간색이라 잘 안 보여.
아주 잘 보여.
잘 보여?
아주 잘 보여.
아빠는 잘 안 보여.
앞에 초록색을 보면 돼. 아빠 근데 이거 자세히 보니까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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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같은데?
그러게. 오, 이 도너츠야! 오,
도너츠!
내가 또 아닌가?
도너츠. 하이리가 좋아하는 거야?
날개도 놔두네.
딸기 도너츠에 크림?
아빠 가운데 한번 빠져봐.
옆에 봐봐요, 옆에.
가운데 한번 빠져봐.
싫어요.
아,
안 빠져져?
아빠
안 빠졌네?
저쪽 봐봐요.
안 빠지. 아빠 근데 그거 알아?
뭐?
도태님은 여기 가운데 빠질 줄 알고 가운데 피해서 갔다?
오, 이거 초코 도너츠야.
냠냠냠냠. 뭐야 이거 클릭돼. 클릭.
클릭 됐어? 클릭해봐.
클릭.
됐어? 아무것도 안 되네.
클릭된 거야.
<laughs> 오, 이건 뭐지?
<laughs>
오!
곰돌이 땡이.
곰돌이 젤리야, 곰돌이 젤리.
아빠 이거 구미베어야, 구미베어.
아, 구미베어.
아빠 이거 하리보 아닙니다. 이거 구미베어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초초님 하리보 좋아해, 흰색.
흰색 좋아요, 하리보?
베페니까.
오, 이건 뭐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거 좋아하는 거!
전 메로나하고 옥동자하고, 아빠 전 메로나하고 옥동자하고 쌍쌍바하고, 그, 초코 쭈쭈바 그거, 아, 뭐였더라?
아빠, 저거 봐봐요.
초코쭈쭈바? 초코쭈쭈바 뭐였지?
아,
아,
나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초코하고.
빠비코, 빠비코.
빠피코.
아, 빠비가 그것들 좋아.
빠피코 노래 알아요? 선전에서 나왔는 거?
빠비, 빠비, 빠빠비.
아니요, 아빠 가르쳐줄게.
초코가 지어하는 거예요, 이거.
아빠 이건 그냥 호박이야, 호박.
젤리인가 봐, 젤리인가 봐. 호박 젤리.
호박 젤리가 있어?
아니에요. 이거 땡이 아니에요.
젤리 아니에요?
간식이에요.
어?
초코가 지어는 간식, 호박이에요, 호박.
그냥 호박이에요.
아, 그냥 호박.
그냥 호박. 그냥 호박. 아빠 근데 여기 표지판도 초콜릿으로 되어 있어.
빠피코 노래가, 어, 빠피코 노래가 옛날에 이렇게 써. 빠빠라빠빠빠, 빠빠라빠피코, 헤이! 이렇게.
바나나, 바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빠 앞에 봐봐요, 이거.
빠빠빠,
응.
눈이 있어, 눈.
바나나나나, 빠빠빠, 바나나나나, 라라.
어, 눈.
이 사람 예쁘다. 판다 모자. 오, 아빠 이 사람 너무 예뻐요.
음흠.
스킨.
음흠. 음흠.
에헴, 에헴.
에헴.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거 타야 되나 봐.
랄랄랄라라라라라라 라랄랄랄라라라라라 랄랄랄라라라라라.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타는 거 아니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이렇게?
자동으로 가지는데?
어, 그러네.
저쪽이 끝이에요.
저기가 끝이야?
다리 두 개 건너면 끝이에요.
어, 다리 두 개 건너면 끝이에요?
<gasps> 컵케이크!
컵케이크야? 컵 아이스크림이야?
컵케이크야. 아빠 나 이거 하니까 그거 생각나. 구슬 아이스크림.
어, 그래?
구슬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 저. 그리고 초코 컵케이크 먹어보진 않았지만.
딸기 맛, 바나나 맛, 민트 맛, 똘기 맛.
진짜야? 또래기가 뭐야?
빨간색이라 <laughs> 아까 분홍색이 딸기 했는데, 오, 이거 체리.
체리. 체리! 빨간 건 체리야, 빨간 건 체리.
어, 체리, 체리.
아, 블루베리.
근데 왜 안 와? 어, 얘랑 벌써 통과했어?
나 통과했는데?
난 얘랑 안 통과하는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지. 어, 이 사람이 나 밀고 뭐.
호박인데요, 이건?
수박박박, 수박박.
호박.
빡빡이, 빡빡이, 수박이, 수박이 대박이.
수박바, 수박바?
뭐야? 수박이 움직였는데?
어디? 안 움직였는데?
아빠 그쪽에서 기다려봐.
수박 안 움직였는데?
방금 움직였는데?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빠 그쪽에서 가만히 기다려봐.
자,
움직일지도 몰라. 나 기다려봐. 몇 초만 기다려봐.
얘랑을 기다리라는 거야? 움직이는지 보라는 거야?
움직이는지 보라고.
근데 안 움직이는데?
기다려봐. 아니, 엄청 기다려봐. 나온다고. 봐봐. 나도 보고 있을게. 아, 진짜 움직였다고!
알았다고.
영상을 확인해 보라고.
알았다고요.
호박. 아빠 저쪽으로 먼저 가야 돼.
왜 안 와?
생기는 거 보려고.
디디디디딩 디딩.
수박 빡빡 빡빡이 수박이 대박이 수박 대박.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뭔지 알아?
마시멜로.
어, 맞았어. 마시멜로우.
마시멜로. 근데 이거 원형이라서 뭔지 잘 모르겠어. 마시멜로와야.
어, 마시멜로. 이거 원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마시멜로는 초코 시럽에 찍어 먹어야 맛있어.
아니지. 이거 마시멜로 이거는 어, 이렇게 짝대기에 딱 꽂아갖고 구워서 먹어야 돼.
응, 구워 먹어야 맛있지. 구워 먹어야지. 와, 진짜 그것은 상상도 하기 싫은 맛이야.
어, 출발.
잊지 못할 맛이 아니야.
어,
아빠
아빠, 난 마시멜로 싫어해.
싫어한다고?
맛없어.
비유할 때 그쪽
마시멜로가 되게 달아. 얘랑 말랑카우 있지?
말랑카우.
말랑카우. 오, 이건 뭐지?
말랑카우 뭐?
말랑카우가 마시멜로 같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알라뷰.
나한테
알라비용.
어? 아침에 왜 빨간색이 나나요?
아빠!
어,
뒤 봐봐요.
아빠, 우리가 1등이야!
빨간색도 있어요.
우리가 16스테이지로 우리가 1등이야.
어, 1등이야?
우리가 너무 잘했나 봐.
그럼 아빠는 이게 가면 17 1등이지.
얘 예쁘다.
어, 빵이야!
식빵?
빵.
식빵.
어, 빵이하면 빵, 빵, 빵.
아, 아빠! 아빠, 이것은 식빵에 곰팡이 핀 거 아니야? 포도잼이 아니고?
그 식빵에 포도잼이야?
포도잼이네. 아빠는 뭔 줄 알았어?
이거?
어.
난 블루베리 잼. 이건 이 땅콩 버터네. 식빵에 땅콩 버터,
그 중독성 많이 나간다는데?
땅콩 버터 잼.
중독성 많이 나간다는데 무슨 맛이길래 그러지?
피넛 버터?
어.
피넛 버터하고 누텔라하고 이렇게 같이 섞어 먹으면 엄청 맛있다는데 아빠는 별로.
어. 어. 중독성이야? 중독성?
살쪄서 안 돼.
아, 그래?
헉? 우와, 이거는 꿀이야, 이거?
꿀, 꿀! 위에 벌 있잖아.
아, 이게 꿀이구나.
어.
아빠는 금, 어?
벌집 모형.
아,
뭐? 아빠는?
아빠는 이거 저긴 줄 알았어.
뭐?
동전 초콜릿.
동전 초콜릿이 아니 꿀벌이야, 꿀벌. 아, 이거? 이 동그라미?
어, 어.
아빠, 근데 위에 꿀벌 보고는 뭐라 생각했어?
꿀벌인 줄 몰랐어. 저건 뭘까?
그럼 뭐라 생각했어?
그래.
아, 그래? 꿀벌이야. 제작자님이 너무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서 그래.
놔주세요.
아빠 찬스!
아빠 찬스? 아니야.
우!
야,
아빠 저 위에는 별이 없는데 좀 위에 봐봐요.
어, 어.
피카츄!
저쪽 빙.
피카츄!
아, 실패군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아빠 딴 둘이야.
잠깐만.
여기 아빠가, 여기 아빠 손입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 아빠 손이에요. 너무 못생겼어? 아빠 손 너무 길죠? 이상하죠? 이거 아빠 손입니다. 이거 아빠 손. 하하. 뻥.
어?
짱. 짜자란 멀어 멀어. 아, 예. <laughs> 파리 삐삐. 파리 삐뿔.
파리 삐뽀!
근데 키보드는 왜 돌리는 거죠?
가위바위보. 꽉.
아이고, 조심.
아빠, 우리가 1등이야.
그래, 아빠가 1등이야.
뭔 소리야?
아빠가 깨줬으니까 아빠가 1등이지.
뭔 소리야? 둘이 같이 1등이야. 아빠, 근데 이건 마시멜로가 그 사탕 빠져있는 건가 봐.
어, 그런 건가 봐.
이 사람도 예쁘다.
띵띵띵띵띵띵띵띵띵. 그러게.
좀.
오, 이건 뭐야? 막대 사탕.
추파춥스! 포도맛, 레몬맛. 이건 뭐지? 파란맛! 아스티나 허니! 이거 알아?
아니야, 빨간 맛이야.
빨간맛, 지시나 허니.
궁금해 허니.
궁금해 허니.
그 다음에 뭐지?
파란맛, 궁금해 허니.
빨간 맛이라니까?
딴따다따따따따. 블록 젤리! 아, 블록 사탕! 아빠, 블록 사탕이야, 블록 젤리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
응.
이건 블록. 그냥 블록이야.
아니야, 아빠 여기는 까까 세상이니까 이것도 먹는 거야.
어. 오!
이거 먹는 거 있어.
그건 블록 젤리.
블록 사탕 아니야?
블록 사탕.
조금 해주세요.
빠빠빠 빨간 맛.
아빠 나 아직 못 갔어.
궁금해 허니.
여긴가?
아빠 그쪽으로 올라가서
오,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
그래?
얘랑 이렇게 해서 통과할 수도 있겠다.
응?
이쪽에 바위가
아빠 어떻게 들어갔어, 그쪽?
안 가르쳐주지요.
아, 저 초콜릿으로 올라갔구만.
어떻게 알았지?
다 보였음.
근데 일로 가면 안 돼. 그렇게 하면은 시청자들이 보다가 재미없어서 끌 수도 있어.
근데 왜 아빠만 해?
아니, 아빠는 녹화가 안 되니까.
아빠 나도 하고 싶어.
<laughs> 한번 보여줄게.
아,
자, 일로 와, 일로 와봐. 자, 일로 와세요.
올라가라, 올라가.
자,
에차.
통과가 힘드신 분들은 이 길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예랑아, 글로 가면 안 되지, 예랑이가. 예랑이는 이제 일로 정식적으로 가야지. 허쉬 초콜릿.
근데 이거 쉽네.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되네.
그래, 이거 허쉬 초콜릿이잖아.
여러분, 이거 그냥 지치신 분들은 저 위로 올라가세요.
아니, 올라가지 마세요. 이건 뭐지? 젤리인가? 띠용, 띠용, 띠용.
아마 이런 젤리가 있어?
그럼.
그래?
응, 띠용, 띠용.
아, 아빠!
잉크만.
아빠, 잠깐만!
왜?
이거 포도맛 말주. 이건 없는 말주. 이건 사과맛 말주. 어?
그거는?
아니야?
그럼 민트맛 마이쮸야?
어. <laughs>
땅땅땅땅. 이건 뭐지?
아마 핑크색 보였지?
이건 뭐야?
뭐야? 어.
이건 동글 껌인가?
아니,
봄인가?
버블껌.
내가 좋아하는 모양색이다.
버터플 야도란! 응?
보라색,
버터플.
피카츄 라이츠, 피카츄 라이츠, 라이츠 꺼버기, 버터플 야도란!
보라색, 홍석수. 끝났나봐.
뭐지? 다리 두 개 건너면 끝이야.
다리 두 개 건너면 끝이야, 해라?
응.
우와.
저 아저씨는 왜 위로 가지?
피카츄 라이츄 라이츄 거북이 바타풀
아빠 저거 다
성공!
야도란 으드드드드드든.
뽑아요. 그리고 더
아빠 저 사람은 왜 하늘에 떠있냐면
저거 저거.
아, 이걸 먹었구나.
이거 해서 해야 돼. 이거 해가지고 해야 돼.
레인보우.
바타풀 야도란 두다 두까 두다 뼈다귀.
아빠 뭘 입을까? 뼈다귀 입을까? 얘랑 뼈다귀다.
아니,
아빠 이걸로 입을래. 와, 아니, 이거 알고.
으아.
아빠 저거 입어.
이거. 끝에 거, 이거?
아니, 저거 앞에 있는.
이거, 이거, 이거? 아, 멋있는데.
응.
바타풀 야도.
자.
아빠 근데 왜 예쁜 여자한테 이런 옷을 입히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 옷이 없네. 얘랑 우리 여기서 인사하자. 위에 올라와서. 와, 안녕하십니까.
헤헤헤헤.
멋있는데. 얘랑 이거 봐봐. 얘랑 이거 봐봐.
나랑 봐, 나 표정 좀 구경하고.
궁금해, 언니.
오, 자, 옆에 서주세요. 오,
흐, 우린 악당 이총사다.
그래.
화!
어?
화.
화?
이팅.
아, 이, 뿅!
화! 팅! 예! 예!
화이팅 해줘.
3, 아, 2! 2!
아, 3 해.
2!
3, 2, 2, 총.
이총사잖아. 2! 총이잖아. 4! 예!
예. 얘랑 그런 거 있으면 미리 가르쳐주고 해주면 안 돼? <laughs> 자, 우리,
2, 총사, 예!
야, 이제 인사. 하라 인사.
아니, 아니다.
아니지, 인사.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빠 왜 할까?
그럼 세계의 평화가 찾아올 때까지, 그럼 우리는 떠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